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의 중신입니다. 직접 써보고 알려드리는 자동차 용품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동차 용품 리뷰는 FM 블루투스 송신기입니다. 차량에 블루투스 기능이 없는 차에 라디오 주파수를 잡아서 무선으로 음악을 송신해주고 추가로 배터리 체크 및 다양한 옵션과 디자인이 있는 제품입니다. 물론 요즘 차량에는 블루투스나 무선 미러링 옵션이 있는 차량이 대부분이지만 차량의 연식이 오래되면서 최신 차량 중에서도 옵션이 낮거나 화물차인 경우에는 이런 기능이 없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라디오는 모든 차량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니 FM 블루투스 송신기로 내 스마트폰 스트리밍 음원 감상이랑 제품 옵션에 따라 추가적인 억스 지원이랑 유에스비 음원도 즐길 수 있는 차량용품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세 가지 제품입니다. 리뷰를 위하여 준비하였고 해외 직구 및 인터넷 쇼핑몰에는 정말 다양한 디자인과 옵션이 있는 제품들이 많지만 저는 제품 선정에 있어 구매 체크포인트로 최신 블루투스 센서 오 점 영 버전, 인기 판매량, 제작사 브랜드 정도를 참고하면서 구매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한 가지 제품을 무료로 나눔을 해드리려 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첫 번째 보시는 제품은 티 사십삼이라는 제품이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베스트 제품이라 해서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가격은 하나로 약 이만 팔천 원 정도, 무료 배송이고요. 제품은 박스 없이 왔고 그래도 매뉴얼은 맞는데 내용은 영어랑 중국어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구입 시 유심히 본 스펙은 일 점 팔 인치 티에프티 칼라 디스플레이 사용, 오 점 영 블루투스, 그리고 퀵 삼 점 영 충전 기능, 그리고 다양한 유에스비, 에스디카드, 억스, 멀티 옵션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베이어스사의 에스 십육 제품이고 이 브랜드는 국내에서도 유명하고 높은 퀄리티를 보장해주는 브랜드라 구매하였습니다. 가격은 하나로 약 이만 원 정도, 배송비 무료 제품이고요. 구매 포인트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줄이 있는 제품으로 부착 위치가 유동적이라서 제품 컨트롤에 있어 조작이 쉽게 가능할 것 같아서 구매해보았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은 오 점 영 블루투스와 티에프티 카드, 억스 지원, dual 유에스비 충전 포트와 십이 볼트와 이십사 볼트 차량 지원이 가능하며 브랜드 신뢰도가 구매 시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창고에서 굴러다닌 걸 찾은 제품인데 모델은 에스씨아이 십팔이고요.
사 점 이 블루투스 타입이고 이 점 일 암페어 충전 포트, 그리고 일 암페어 충전 포트와 엠피쓰리를 동시에 지원하는 포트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에스디카드는 삼십이 기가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억스 지원도 당연히 가능한 제품이며 국산 제품이기는 하나 유통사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으며 아마 중국 오이엠 제품인 듯 합니다. 그래도 한글 설명서와 한글 음성 지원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제품의 사용법을 알아보고 각 제품마다 특징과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거잭에 꼽아서 전원 공급을 해주시고요. 세팅 시 차량의 라디오 주파수를 FM 팔십칠 점 오에서 백팔 메가헤르츠 사이에서 적절한 주파수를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FM 블루투스 수신기 주파수를 차량과 동일하게 맞춰준 다음 FM 블루투스 수신기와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페어링 시켜주시면은 스마트폰의 음원이랑 소리가 자동차 스피커로 전송되게 됩니다. 휴대폰 페어링은 한 번만 하면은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연결이 지속됩니다. 또한 팁으로 새 제품을 오픈하면은 보통 기본 주파수가 팔십칠 점 오 메가헤르츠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이 주파수는 변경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다른 차량 사용자도 동일 제품이 아니더라도 같은 주파수 설정을 하고 타는 차량은 같은 주파수를 설정하고 타는 차량과 주의 송신 범위 안에 겹치게 되면은 주파수에 혼선이 생기며 실제로 신호 대기 중에 다른 차량의 주파수와 겹치면서 내비 소리랑 음악 소리가 섞이는 현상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세팅 시 사용이 적은 주파수로 세팅하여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편할 듯 합니다. 또한 옵션에 따라 지원이 되는 유에스비나 에스디카드, 억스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 제품별 특징이나 테스트 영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알리에서 구매한 베스트 제품으로 티 사십삼 제품이고요. 일 점 팔 티에프티 칼라 디스플레이 적용, flexible한 몸통에 여러가지 메모리 확장 재생 기능이 있으며 오 점 영 블루투스와 음원 보정 및 삼 점 영 퀵 차저 충전 포트 지원이 가능한 제품이라 구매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차량에 적용된 제품 테스트 영상 보시죠.
하얀 도화지 위에다가 오늘.
다행히 디스플레이나 정상적인 모든 기능이 작동을 하고요. 다음은 베이어스 제품 에스 십육 제품입니다. 브랜드 신뢰도와 깔끔한 디자인, 긴 유선 타입으로 차량 장착 후 제품의 컨트롤하기에 유용할 것 같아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Bluetooth connected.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그대로 녹음해가지고 보내면서 이렇게 여기서도.
다음은 국산 제품 에스씨아이 십팔 제품입니다. 해외 제품 경우에는 대부분 영어 음성인데 이 제품은 한글 음성을 지원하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 시작합니다. 전압에 이상이 있습니다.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송출을 중단합니다. 송출을 시작합니다.
녹음되어 있는 여성분의 음색이 독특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제품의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하였고, 추가로 이 제품들의 다양한 활용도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FM 블루투스 라디오 송신기의 활용도를 생각해보면 기존 차량 말고 렌트카나 다른 차량 운행 시 별도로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차량에 혹시 모를 개인정보나 기존 차량의 블루투스 설정을 건드리지 않고 별도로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의 스마트폰 사운드를 기존 차량의 내부 등록 말고 이 제품을 사용해서 충돌 없이 분할하여 관리하는 방법도 좋을 듯 합니다. 그 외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을 해본다면은 전 차박이나 캠핑 시 외부 블루투스 스피커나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는 클래식 라디오가 있는데, 요즘 스마트폰에는 억스 단자가 없어서 따로 블루투스 리버시 추가 구매 없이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좀 더 다양한 활용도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보고 간단한 총평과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점의 경우에는 일체형 디자인 타입인 티 사십삼이나 에스씨아이 십팔 제품은 기존 차량 말고도 가지고 다니면서 다른 차량에도 편리하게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에스 십육 제품 같은 경우에는 차량 설치 시 컨트롤러를 편한 위치에 두고 사용하기에는 좋을 듯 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기준으로 빠른 연결성과 노래의 끊김이 없고 제품별로 지원하는 디지털 음량 보정 기능과 다양한 디자인, 다양한 활용성을 생각해보면 한 개 정도는 차에 두면 좋을 듯 합니다. 단점이 있다면은 아무리 좋은 디지털 음량 보정이 있어도 기존 차량의 스피커가 좋지 않으면은 높은 퀄리티의 음색은 한계가 있고요. 약간의 노이즈음이 차량마다 있거나 없는 듯 합니다. 또한 주파수 혼선 가능성 또한 단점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총평을 이야기해보자면은 해외 직구나 국내 제품들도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아니고 한 개 정도 있으면은 활용도에 따라 충전만 하는 제품보다는 추가적으로 이런 기능이 있는 차량 제품도 괜찮은 아이템인 듯 합니다. 그럼 제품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벤트는 영상에 나온 이 티 사십삼 제품 한 개를 무료로 나눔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일주일 안에 댓글에 간단하게 필요한 이유랑 연락 가능한 메일을 적어주시는 분에게 추첨을 통하여 당첨 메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추후 다른 제품 이벤트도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을 할 생각이니 알람 설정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흥미로운 자동차 용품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